구독 안 하면 삐질 거야. 방달개 사진 줄게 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더운날 반달의 치즈 켰어요. 안녕하세요. 저도 우유랑 치즈 완전 좋아해요. 특히 모짜렐라 치즈 쭉쭉 늘어나는 게 진짜 짱 좋아요. 당연하지. 난 신녀야. 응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님이 이상하다고요? 아, 진짜 이상한 쓰레기통이 뭡니까? 아니, 솔직히 님도 되게 이상하면서 괜히 이상하죠라고 말하면 다 그렇다고 해야 하잖아요. 아, 제가 뭐든 솔직하게 말하는 성격 같은 거거든요. 근데 쓰레기통이면 싸우고 싶지 않네요. 죄송해요. 아, 네. 응. 응, 어쩔? 유리님, 한 번만 말해줍니다. 꺼지세요. 차단 안 합니다. 알았어, 언니. 내가 저격한다고 한 적 있었었나? 넌 귀가 없니? 아, 넌 3살 아기여서 못 알아듣겠구나. 내가 잘못했네. 니네 인생 임차는 살 거니? 아, 이렇게 말할 필요 없어. 다 삐, 씨, 삐, 놈아. 에휴. 사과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란다. 우유치즈 언니한테도 사과해. 똑바로. 아, 우유치즈 언니 사과성이 느껴질 때까지 사과 절대 받아주지 마. 난 받아주지. 할렐루야. 말도 없이 나가셨네. 응, 응. 소다야, 안녕. 근데 이제 꺼야 돼서 끌게.